온다.
꽤 작네.
죽어서도 방황하는 영혼들, 대지의 숲에서 숨쉬는 정령, 그들과 자유롭게 교류하며 인간을 뛰어넘는 힘을 빌려 사용하는 존재들이 있어. 그들은 샤먼이라고 불렸단다.
영웅구슬 모드! 빙의 합체! 동료가 되어줘 아미다마루. 너와 합체했을 때 너의 따뜻함을 느꼈거든.
소자를 동료로?
가자, 아미다마루!
마손! 중화참모!
나는 긍지 높은 아이노 일족의 호로호로다!
내 이름은 도사 타오준.
파우스트 팔 세입니다.
야!
내 이름은 이타코 안나. 미래의 샤먼킹의 아내가 될 여자야.
저게 바로 우리가 기다려온 전설의 별, 나후!
오백 년에 한 번 지구에 접근해 대재앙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.
그때 재앙을 재생으로 뒤바꾼 구세주가 나타났지.
그 구세주야말로
샤먼킹.